네, 어, 깜짝 놀라셨죠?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정의부장이. 네, 어, 베테랑 시즌이에서 정의부장 연기한 신승환입니다. 반갑습니다. 크게 한번 소리 쳐주세요. 네, 제가 하나 둘 셋 하고 박수와 함성 질러주시면 감독님 배우분들 인사하러 들어오실 겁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 베테랑 투 연출한 유승환입니다. 가족분들이랑 같이 라면 한 그릇 가운데 밥상에다가 놓고 좀 얘기하면서 되새겨볼 수 있는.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정말 어, 감독님 말대로 구 년 만에 이렇게 찾아뵙는데 어, 이렇게 또 호응해 주시고 또 좋아해 주셔서 어, 저희도 되게 어제 무대 인사 시작으로 또 오늘이 이틀째인데 저도 다시 한번 영화를 보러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한 번 볼 때랑 또 두 번 볼 때랑 또 분명히 어, 다른 거를 내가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어떻게 두세 번 더 보실 생각이 있으신 거죠? 네! 와우! 알겠습니다. 좋은 글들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어, 인스타그램에 저 태그해서 글 올려주시면 제가 좋아요 눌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보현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정말 많이 맞았죠? 가슴이 아프거나 그러진 않으셨어요? 네, 이 친구 때문에. 네. 어, 저희 영화 정말 짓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발걸음 해주시고 추석 연휴 시작인데 어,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가족분들과 또 이야기하면서 두 번, 세 번 봐도 재미있는 영화니까요. 많이 홍보해주시고 입소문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저희가 많이 두드려 맞아가지고 파스를 준비했는데 승환이 형 어떻게 저희가
어, 네, 한번 나눠주시죠.
네.
네.
가볼까요?
네, 가보시죠. 네. 박수와 환호성 질러주시면요, 제가 감독님이랑 배우분들 소개시켜드릴게요. 하나, 둘, 셋! 와우!
안녕하세요.
들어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저 베테랑 투 연출한 유승환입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 이 아주 강력해진 박력 넘치는 영화를 선사해드리려고 정성 들여서 만들었습니다. 영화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화 끝나고 나서 가족분들하고 라면 한 그릇 끓여놓고 이러저런 각자의 생각을 얘기해 볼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 년 만에 돌아왔지만 요즘 영화를 보시면 진짜 뼈가 부서져라 배우들이 헌신적으로 연기를 하거든요.
이렇게 어, 이 배우분들에게 그 감독의 고마움과 더불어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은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배우분들한테. 네, 우리의 주인공 서도촬영사 황정민 배우님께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어, 이렇게 기다려주시고 또 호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영화가 어, 처음 볼 때랑 또 두 번째 볼 때랑 확실히 좀 더 느껴지는 게 와 닿는 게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더 깊이 알게 되고, 그래서 여러분도 어, 만약에 보시고 또 N차 관람이 또 어, 좀 마음에 있으시다면 또 N차 관람도 해주세요. 좋은 글들 많이 남겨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베테랑투에서 민강훈 역을 맡은 안보현입니다. 네, 베테랑투가 구 년 만에 다시 나왔는데 저도 이렇게 운이 좋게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같이 화창한 날씨에 봐도 좋은데 비 오는 날에 보면 더 좋거든요. 어, 이유는 영화를 보시면 알게 되실 것 같습니다. 즐거운 연휴 되시고 어, 두 번, 세 번 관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선우를 연기한 정해인입니다. 아, 예. 우선 가장 먼저 이렇게 주말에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과 귀한 돈을 저희 영화에 할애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영화가 시작되면 시작부터 이제 약간 충격적이게 시작이 될 텐데 여러분 한 장면 한 장면 놓치지 마시고 재미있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석 명절 사랑하는 사람들과 잘 보내시고요. 어, 다시 한번 베테랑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환영해 주십시오. 들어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베테랑 투 연출한 유승관입니다. 이렇게 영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화 어떻게 즐거우셨나요? 네, 좀 뭐 이렇게 즐겁지만은 않은 영화인데 어쨌건 박력 넘치는 영화 만들려고 여기 계신 분들 진짜 몸이 부서져라, 예, 뼈를 갈아서 영혼을 갈아서 만들었습니다. 우리 배우분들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구 년 만에 돌아왔는데 여전히 구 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 에너지 잃지 않고 멋진 매력 유지해주신 우리의 서도촬영사 황정민 배우님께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정민입니다. 아, 고맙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명절날 그래도 저희 베테랑 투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 뵙고 인사드릴 때마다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어, 기분 좋게 저희가 무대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명절 잘 보내시고 어, 늘 건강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영차의 장윤주입니다.
어, 이 영화관은 무슨 약간, 네, 무슨 강연하러 와야 될 것 같은 그런 또 영화관이어서 되게 특이하네요. 영화 즐겁게 보셨죠? 네, 또 베테랑 또 구 년 만에 이렇게 개봉했는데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또 벌써 또 백만이 넘고 또 그렇다고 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즐겁게 보셨다면 좋은 글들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인스타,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입소문. <laughs> 입소문 되게 중요하고 이제는 뭐 리뷰 너무 중요하잖아요. 인스타그램에 또 저 태그해서 글 남겨주시면 제가 좋아요 꼭 눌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보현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구 년 만에 나온 베테랑 투에 저도 이렇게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어, 나오는 거 모르시는 분들인가요? 무서운 세상이에요. 그죠? 어, 정말 저희 즐겁게 촬영한 거 이렇게 추석 연휴에 공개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 두 번, 세 번 가족분들과 한 번 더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선우를 연기한 배우 정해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제가 눈가를 좀 이상하게 떠서 놀라셨죠? 평상시엔 착합니다. 예, 이번 영화에서 좀 이상한 눈을 떴는데요. 어, 모쪼록 이렇게 주말에 베테랑 영화를 봐주셔서 저희 영화가 지금 이틀 만에 백만을 넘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지 지금 얼떨떨한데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돌아가실 때 운전하시는 분들은 꼭 안전벨트 매시고요. 저처럼 됩니다. 계단 조심하시고요. 예. 추석 연휴 가족분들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 기자 역할의 그 베테랑 투에서 어, 정의부장 역할로 돌아왔습니다. 아, 오래 기다리셨죠? 저희 감독님 배우분들 바로 뜨거운 박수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들어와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베테랑 투를 연출한 유승환입니다. 이렇게 저희 반갑게 맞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 감사드립니다. 저, 어, 여러분들 되게 박력 넘치는 영화 즐기.
안녕하세요. 박선우 형사 역을 연기한 배우 정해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제가 들어와서 시영 이제 아직 상영 전이라고 해가지고 어, 할 수 있는 말이 많이 없어요. <laughs> 우선 예, 이렇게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과 어, 귀한 돈을 들여서 이렇게 한 자리 한 자리 극장을 찾아주시고 또 저희 영화를 보러 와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복 받으실 겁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아프지 마시고요. 몸도 마음도 안 다치는 그런 건강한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